갓피플 말씀 테마, 하나님의 수학 공식. 5 더하기 2는 7, 5 더하기 2는 5000 더하기 12. 이 수학 공식에서 당신의 답은 무엇인가? 7인가? 그렇다면 당신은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 믿음 없이 보고한 10명의 정탐꾼에 속한다. 가나안 땅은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젖과 꿀이 흘렀다. 아름다운 땅임을 증명하기 위해 그 땅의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메고 왔을 정도다. 12 정탐꾼의 보고는 정확한 사실에 근거했다. 민수기 13장 14장 참고. 첫째, 여리고를 비롯하여 우리가 정복할 성읍들은 난공불락의 요새이며 환경적으로 정복이 불가능하다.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당시 여리고 성벽 위로 전차 두 대가 나란히 지나갈 정도였다고 한다. 밑에서부터 굉장히 두껍게 쌓아 올려진 성이었다. 둘째, 그 땅의 족속들의 군대가 너무 강하여 군사적으로도 우리는 절대적 열세다. 셋째, 그들 중에는 아낙자손인 거인족이 있다. 그들에 비하여 우리는 메뚜기 같다. 신장면에서 절대적 열세다. 아낙자손인 골리앗의 키는 2.7에서 3.1m였다. 이 보고를 정리하면 환경적, 군사적, 신장면에서 정복 불가능이다. 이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 높여 울었다. 이때 함께 정탐했던 갈렙이 말했다. 잠깐만 내 말을 들어보라. 10명의 보고는 사실이다. 그러나 그들의 계산이 잘못되었다. 내 하나님께서 능히 그 땅을 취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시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 말고 올라가 그 땅을 취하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민수기 13장 30절, 14장 6절에서 9절 참고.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이 더욱 완악하여져서 돌로 갈렙을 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셨다. 너희 10명의 정탐꾼들은 너희 믿음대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또한 그들의 말을 듣고서 내 말을 믿지 않고 거역한 백성들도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다음 세대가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러나 갈렙은 그의 믿음대로 들어가 그 땅을 취할 것이다. 민수기 14장 10절로 24절 참고. 믿음이 무엇인가? 내 한계를 넘는 것이다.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다. 믿음의 사람들은 5 더하기 2는 5000 더하기 12입니다. 라고 대답할 것이다. 이 대답은 주님의 능력을 이 땅으로 끌어오게 하는 통로가 된다.
참고로 5 더하기 2는 5천 더하기 12는 마태복음 14장 18절에서 21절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넘게 먹이시고 12바구니가 남는 기적을 숫자로 표현한 것이다. 믿음이란 내 소원을 이루는 것도 내가 바라는 걸 믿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고 내가 할 일에 순종하며 말씀하신 그분이 이루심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다. 김미진의 왕의 재정 2 중에서 갓피플 말씀 테마 하나님의 수학 공식.